오늘 저녁까지 영동과 경북 동해안으로는 비가 이어지겠습니다. 이들 지역에는 오 밀리미터 미만의 비가 내리겠고요. 전남 내륙으로도 약한 빗방울이 떨어지겠습니다. 내일도 약한 비 소식이 있습니다. 내일 오후 북쪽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경기 북부와 강원 영서에 오 밀리미터 미만의 비가, 서울과 인천, 경기 남부로는 영 점 일 밀리미터 미만의 약한 빗방울이 떨어지겠습니다. 주말과 휴일 서울 날씨 살펴보시면 토요일인 내일 서울은 구름 많은 날씨를 보이겠고요. 휴일인 일요일에는 맑은 하늘을 되찾겠습니다. 다만 서울은 내일 한낮 기온이 십칠 도, 모레에는 십구 도에 그치면서 평년 기온을 밑돌겠습니다. 급변하는 날씨로 인해 면역력 떨어지지 않도록 건강관리도 잘 해주셔야겠습니다. 동풍의 영향으로 강원 산지로는 가시거리 이백 미터 미만의 짙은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산간도로나 터널 출입구에서는 특히나 더 서행운전 해주시고 추돌사고 나지 않도록 교통안전에도 각별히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 이어서 내일 날씨입니다. 내일 한낮에 전주가 십육 도, 대전이 십칠 도에 그치겠고요. 인천은 아침에 십 도, 한낮에는 십오 도를 기록하겠습니다. 내일 오후에 경기 북부로 비가 내리겠고요. 가평도 내일 오후 한때 비가 내리겠습니다. 경기 남부는 한낮에 대체로 십칠 도를 밑돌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와 남해상에서 높게 일겠습니다. 휴일인 다음 주 목요일 서울은 한낮에 이십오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동부권으로 저녁까지 약한 비가 내렸습니다. 내일은 오후 한때 경기 북부와 영서 중북부에 오 밀리미터 미만의 비가 내리겠는데요. 서울과 인천, 경기 남부에도 약한 빗방울이 떨어지겠습니다. 주말 날씨 살펴보시면 서울은 내일 구름 많다가 휴일인 모레 다시 맑은 날씨를 되찾겠습니다. 내일 한낮 기온은 십칠 도로 평년 수준을 밑돌겠습니다. 강원 산지에는 오늘까지 가시거리 이백 미터 미만의 짙은 안개가 끼겠습니다. 산간도로나 터널 출입구에서 각별히 안전운전 하셔야겠습니다. 이어서 내일 날씨입니다. 한낮에 대구가 이십 도까지 오르겠고요. 인천은 십오 도에 그치겠습니다. 경기 북부는 오후 한때 비가 내리겠고요. 경기 동부 가평도 한때 비가 오겠습니다. 경기 남부 대체로 구름 많은 가운데 한낮에 십칠 도를 밑돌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와 남해상에서 높게 일겠습니다. 휴일인 다음 주 목요일 서울은 이십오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서쪽 지역으로 남아있던 황사도 밤사이 비가 내리면서 씻겨 내려가겠습니다. 내일은 전권역 대기질도 다시 좋음에서 보통 수준을 회복하겠고요. 다만 밤사이 전국에 비 소식이 있습니다. 제주도에는 내일 오전까지 십에서 사십 밀리미터의 비가, 수도권에는 내일 아침까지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서울은 내일과 모레 한낮 기온이 오늘보다 팔, 구 도가량 떨어질 전망입니다. 특히 모레 내륙으로는 일교차가 십오 도 가까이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이어서 내일 날씨입니다. 한낮에 강릉이 십일 도에 그치겠고요. 서울과 인천은 한낮에 십팔 도에 머물겠습니다. 경기 북부 동두천 한낮에 이십 도까지 오르겠고요. 경기 동부 한낮에 십팔 도 안팎을 기록하겠습니다. 경기 남부 아침에 십일 도 안팎에서 출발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와 남해상에서 최고 오 미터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휴일인 다음 주 목요일 전국 대체로 맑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